행복하면 됩니다. 행복한 교회, 행복한 사람의 특징은 첫째, 편안하고, 둘째, 당당하고, 셋째, 뭔지 모르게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. 이런 부흥되는 교회는 친정집 같고, 부흥이 안 되는 교회는 시댁 같아요. 여러분, 시댁이 좋아요? 친정이 좋아요? 친정엄마, 친정이 아무래도 좋지. 시댁은 가면 아무래도 까칠하지. 부흥되는 교회는 친정 같은 거예요. 분위기가 굉장히 편안하고 따뜻하고, 그러면 편안하고 따뜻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고요와 평강과 기쁨을 먼저 주시더라고요. 큰 사건이 터지고 몸에 막 암병이 생기도요, 문제가 들이닥쳐도요, 마음이 고요하고 잔잔하고 평안하면 희떡 넘어갑니다. 시편 107편을 보면 고요한 가운데 소원의 항구로 밀어붙이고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거든요. 덜렁거리고 촐싹거리면 일이 안 되는 거예요. 차분하고 고요할 때는 뭐 암이 생겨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덤비라 이 자식들아. 그러면 감당이 되는 감당. 사람이 암이 걸리면요, 왜 죽는가 하면요, 암이 걸리면 왜 죽느냐? 영양실조로 죽는다는 거예요. 암이 걸리면 사람이 첫째 놀래. 와, 죽었다. 에이즈가 뭐냐? 아, 이제 다 살았다. 이걸 에이즈라 그래요. 이런 병이 걸리면 사람이 기가 팍 죽어버리는 거예요. 우와, 난 이제 죽었다. 그러면 사람이 기가 딱 죽고 이렇게 큰 병이 시험이 들면요, 입맛, 밥맛, 살맛이 똑 떨어지는 거예요. 당최 먹어야 힘달구리가 나는데 안 먹으니까 들어가야 나오는 게 있는데 입맛이 똑 떨어지고요, 막 속이 메슥메슥하고 맨날 머리가 어지럽고 밤에 잠을 못 자고 불면증이 오고요. 사람이 입맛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 몸에 영양이 부족해가지고 여러분 암이 걸리면 사람이 바짝 말라가지고 그렇게 죽는 거예요. 그게 핵심이 뭐예요? 입맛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살맛을 잃어버리고 당최 안 들어가니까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고 소화가 안 되니까 못 먹으니까 안 먹으니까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평안한 사람은 먹어. 이판 사판이다 막 먹는 거요. 막 먹고 막 힘을 내서 막 웃고 살아가다 보면요, 원기가 회복돼요. 원기가.